Oh, happy day. Oh, happy day. Oh, happy day.
안녕하십니까, 신경외과 의사 김영우입니다. 급성 척추 압박골절 때 대부분 특징적인 증상이 누운 자세에서 몸을 일으키지 못하십니다. 보시는 영상처럼 척추 압박골절이 급성으로 생기게 되면 상체를 누운 자세에서 일으키기 상당히 힘들어 하시게 됩니다. 급성 척추 압박골절에 의한 저런 통증은 그리고 장애는 쉽게 해결될 수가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육십 대 중반의 여자 환자분이셨는데 넘어지는 낙상사고를 당한 후에 등 쪽의 통증이 상당히 심해서 누운 자세에서 몸을 일으키지 못하는 상태로 오셨습니다. 이렇게 몸을 일으키지 못하는 이유는 척추 압박골절이 되면 척추를 지배하고 있는 그 신경, 척추신경 자체가 일종의 마비 상태가 되고 쇼크 상태가 되게 됩니다. 그래서 뭐, 누운 상태에서 몸을 일으키려면 앞쪽에 있는 복근이 수축을 해줘야 되고 뒤에 있는 기립근이나 척추 주변의 근육들이 이완을 해줘야 되는데, 척추 압박골절로 신경이 일종의 쇼크 상태가 되고 통증이 너무 심하게 돼서 척추신경이 정상적인 신호를 근육들, 등 쪽에 있는 근육들에게 보내지 못하게 됩니다. 근육도 쇼크 상태가 돼서 움직이지 못하는 상태가 되기 때문에 앞에서 아무리 복근이 수축을 하면서 몸을 구부리면서 일으키려고 해도 뒤에 있는 근육들이 이완을 해주지 않으니까 몸을 잘 못 일으키게 되는 것입니다. 또 극심한 통증도 몸을 못 일으키게 되는 원인 가운데 하나입니다. 이렇게 되면 굉장히 당황하게 되고 두려워하시게 되는데, 치료할 수 있는 방법이 있고 시간이 지나면 회복되는 부분도 있습니다. 오늘은 급성 척추 압박골절 때 특징적인 증세가 누운 자세에서 몸을 일으키기 힘들어하시며 굉장히 고통스러워하시는 증세를 대부분 호소한다는 것, 그리고 이런 몸을 일으킨다 할지라도 앉았다 일어나거나 자세를 바꾸거나 할 때 아주 날카로운 통증을 느끼게 되면서 힘들어 하시게 됩니다. 대부분의 환자들이 이런 증세를 겪는데, 이럴 땐 지체 말고 인근 병원을 방문하셔서 요추 엠알아이를 찍어야지 정확히 진단이 됩니다. 요추 엑스레이로는 진단의 한계가 있고, 또 씨티도 정확하게 척추 압박골절을 진단하는데 한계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척추 엠알아이 검사를 통해서 정확한 진단을 통해서 압박골절로 진단되면 이 부위에 십오 분짜리 국소마취하에 시멘트를 주입하는 시술로 부러진 척추뼈를 고정을 시키면 통증의 팔, 구십 퍼센트 이상이 금방 좋아지게 되고, 또 추가로 척추뼈가 주저앉아서 척추뼈가 뒤로 튀어나오거나 허리가 앞으로 구부러지는 이 차적인 변형도 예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급성 척추 압박골절 때 누운 자세에서 왜 몸을 일으키기 힘들어 하시는가, 또, 또 자세를 바꿀 때 상당한 등 통증을 호소하면서 왜 힘들어 하시는가에 대한 이유를 알아보았습니다. 오늘 영상 속의 환자분의 치료 후 이야기는 저에게 치료받은 환자분들의 이야기를 모아놓은 디스닥터 김영우 닷컴에 가시면 확인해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신경외과 의사 김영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My Jesus washed. He washed my sins away.